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탄절인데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도 습관 챌린지 멘탈의 연금술 네 번째 이야기, 지불 능력을 갖춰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눔 해보겠습니다. 그렇다. 현재에 집중하지 못했다. 늘 여기보다 어딘가에 나를 완벽하게 알아줄 세상이 있을 거라 생각하기 바빴다. 젊으니까 언제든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무엇이든 포기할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한 걸음도 전진할 수 없습니다. 청춘 시절에 해야 될 것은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아내 내 몸과 마음에 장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마라톤 완주를 목표로 출발선에 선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내심이죠. 인내심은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평범한 단어이지만 그와 동시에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 자기 것으로 소유하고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청춘은 인내심 같은 단어를 찾아내 자기 것으로 만드는 데 쓸 때 가장 빛나는 법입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인내심이든 도전 용기든 노력이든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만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열망은 크지만 대가 지불에 대해서 인색한 사람은 그 삶은 빈약하다고 합니다. 또한 소득이 없이 매우 바쁩니다. 기대치는 늘 실망으로 전락하고 불쑥불쑥 자신이 속았다는 낭패감이 밀려듭니다. 평가절하되고 있다는 느낌이 밀려듭니다. 아무것도 지불할 생각이 없는 사람은 버티지 못합니다. 어둠 속을 이리저리 헤맬 뿐. 어떤 목표를 세울 때 그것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대가를 지불할 능력과 의지가 자신에게 있는지 냉철하게 검토하고 부족하다면 채우고 아예 없다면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버티는 데 성공할 것입니다. 기꺼이 대가를 치르겠다는 마음이 없다면 당신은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올해도 며칠 남지 않은 시간 동안 내년을 위해서 나는 어떤 대가를 준비할 것인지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밝음도 천사 베쌤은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